내 손이 양념 손이여.
<laughs> 양념손. 할머니는 맨날 우리 보고 내 손이 미운 손이다 그래. <laughs>
하나 먹어봤냐 얼마나 맛있는가.
자, 얘들을 한번 먹어봐야지.
응. 죽여줘. 그래 아삭아삭하니. 맛있지?
아삭아삭 끝내줘요. 맛있다. 안녕하세요, 아따아줌마예요.
저는 아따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콜라비 깍두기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콜라비를 싱싱한 놈을 사고 왔어요.
콜라비로 깍두기를 담으면 건강에도 좋고 더 맛있어, 무보다.
무보단. 그렇지, 콜라비가 달짝지근한 게.
무보다. <laughs> 맛있어. 깡깡이가 아주. 콜라비 손지는 거, 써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콜라비는 엄청 딱딱해서 일단 반으로 쪼갠 다음에 손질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깎으셔야 돼. 얘는 겉이 딱딱하기 때문에 너무 얇게 깎으면 안 되거든요. 약간 두께가 있이 깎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거 깎을 때 보면 저렇게 살을 다 깎아본가 모르겠다 한디, 이러고 깎아야 딱딱한 것이 없어. 이렇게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깊이 깎으세요.
깊이 깎으시랍니다. <laughs> 두껍게 깎으시라고요. 콜라비는 이때 밑에 여기 자란 쪽은 연한데 우개 쪽이 엄청 딱딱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씹으면 질겨요. 그러니까 우에를 많이 깎아 내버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깎아서 준비해 볼게요.
콜라비 이러고 다 깎아놨으니까 깍두기만 썰면 돼.
네. 깍두기처럼 먹기 좋게 썰면 되구만.
깍두기보다 엄청 맛있다는 게 무보단. 콜라겐요, 깍두기보다 무 깍두기면 덜 맛날걸. <laughs>
옛날에 몰라갖고들 모르는데 지금은 또 다 아시고 잘 담아 드시던데. 이렇게 나머지 것도 이렇게 해서 깍두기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 놓을게요.
콜라비 잘 썰어놨으니까 간 해볼게요.
예.
한 20분만 절구면 쓰겠구만.
예. 20분 기다리는 동안에 양념 썰어 볼게요.
고추 썰어 볼게요.
예.
또 으식으식 쓰세요.
으식으식 쓰세요. <laughs>
쪽파 다 2cm 정도만 쓰세요.
콜라비는 양념 따로 갈 필요가 없어.
예.
새우젓을 쫄쫄쫄쫄 썰면 돼. <laughs>
<laughs> 잘게 다지란 말을 쫑쫑쫑쫑 해요, 할머니가. <laughs> 예.
이렇게 썰어주면 돼.
짧게 다져주란 말씀입니다.
내 말은 전라도 할매 말이라 웃기지라. 이러고 하면 돼.
이렇게 잘게 다져주면 되죠.
잘게. 믹서에 갈 필요 없어. 됐어요. 콜라비는 요 찹쌀풀을 써야 돼.
찹쌀풀, 예.
그래야 콜라비가 짜득짜득이 붙어.
<laughs>
그러면 콜라비는 콜라비대로 돌아. <laughs>
양념이 겉돈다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생강청, 액젓.
그리고 잘 젖어 놓으면 돼. 고춧가루 부숴.
네.
고춧가루가 이제 좀 불어야지. 나는 양념에서. 콜라병이 단게 어째 설탕을 안 넣은 걸랑가 모르는데 콜라병이 단게 설탕을 안 넣어. 양념 만들기도 간단하지요? 콜라병 담아먹기. 이제 이대로 놔둬 봅시다. 콜라비는 잘 절여졌는데 무처럼 물이 많이 안 나와. 그러니까 채반에다 받쳐갖고 와. 받치기만 하면 돼. 씻으면 안 돼요. 콜라비는. 소금물만 딱 바울에다 받쳐보고 올게요. 그냥 물만 빼갖고 그냥 깍두기만 비비면 돼. 깍두기처럼.
네.
양념 넣어봐.
예.
이거는 또 나중에 물 나올 줄 모르게 양념을 대지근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말로. 콜라비는 많이 담아갖고 먹으면 안 돼. 조금씩 먹을 만큼만 담아갖고 먹어야 돼.
방법이요.
그래야 맛있게 먹어. 이것은 많이 담아서 이거보다 맛이 없고 즉석으로 담아서 먹어야 맛있어.
즉석으로.
양념 넣어봐 이제.
예, 파하고 쪽파 썰어 놓은 거 넣을게요.
봐라. 맛있게 보이네. 통깨조카 넣어봐. 이제 깨 넣어.
예. 아따, 색깔이 죽여줘본데.
맛있게 보이잖아. 내 손이 양념 손이여.
<laughs> 양념손. 할머니는 맨날 우리 보고 내 손이 미운 손이다 그래. <laughs>
<laughs> 똑같은 재료를 주면서 담아서 먹어보면 내가 담는 제일 맛있다게 윗사람들도.
이 사람들도 이웃 사람들도래요. <laughs>
하나 먹어봤냐 얼마나 맛있는가.
자, 얘들 한번 먹어봐야지.
죽여줘. 그래 아삭아삭하니 맛있지?
아삭아삭 끝내줘요. 맛있다.
맛있지?
예.
꼭 망해서 다 먹지 마시오. 이거는 조금씩만 다 먹어야 그때그때 다 먹으면 맛있어.
할머니가 오늘 또 콜라비 깍두기 죽여주게 만들었으니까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아따아줌마 할머니는 다음에 또 만나요.